자, 실근을 갖는다라는 것은 판별식이 0 이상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x의 계수가 짝수니까 4분의 d를 씁시다. 그래서 k-1의 제곱, 반의 제곱, 마이너스 a하고 뒤에 있는 k까지 해서 제곱이 되겠네. 이것은 0 이상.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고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2k가 마이너스 1. 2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2분의 1과 같거나 작다. 그런데 요거를 조심해야 돼. 2차 방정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2차 항 앞에 이렇게 떡하니 계수가 있어. 그러면 k가 만약에 0이면 그럼 이건 2차 방정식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0 아니어야지. 그러니까 2분의 1보다 2분의 1과 같거나 작은 건 좋은데 그 안에 이 k가 이런 게 들어있으니까 옆에다가 같이 이렇게 써주자고요. 그래야지 완벽해지는 거죠. 그죠?